다리 아파. 피곤해. 너희들은 탈출 못할 거야. 보라야, 보라야, 보라야.
콩자야.
여기 어딘지 알아?
여기가 어딘데?
여기 아까 어떤 할머니가 과자 준다고 해서 따라온 곳이잖아.
맞다, 맞다. 그런데 나 기억을 잃었나 봐.
이거 큰일이야. 분명히 우리 엄마가 낯선 사람 따라가지 말라고 했었거든.
맞아. 그리고 쿠키에 뭐 이상한 거 들어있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이 모르겠다. 우선은 집이 되게 우중충한데 우리 빨리 나가봐야 될 것 같아.
맞아. 빨리 나가자.
오케이, 할머니가 오기 전에 빨리 나가보자.
가자, 가자.
조심조심. 아 뭐야, 앞에 문이 잠겨있어.
진짜네?
어이 뭐야, 여기 자물쇠도 있는데?
한번 열어볼까?
자물쇠가 있어가지고 열리지가 않아.
열쇠를 찾아와야 될 것 같은데?
아우 이럴수가. 아까 보니까 계단이 있던데 일로 한번 내려가 보자.
여기 할머니 있는 거 아니겠지?
할머니 지금 늦어가지고 자고 있을 거야.
그러겠지? 살금살금. 여기 콩자 문 있다.
여기 문에 한번 들어가 볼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 문 열렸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여기에 쿠키가 있다.
웬 쿠키야?
아까 우리가 이거 먹고 이상해졌잖아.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그러면.
아니야, 한번 내가 냄새 맡아볼게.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하네. 왜 그래?
으아! 안 돼! 할머니가 쫓아왔어!
으아!
<laughs> 어떡해!
아, 할머니 죄송해요.
할머니! 죄송해요! 으아! 우와! 저 할머니 되게 무서워!
와.
오! 뭐야, 어디로 가? 너 안쪽에 열쇠가 있다!
여기 열쇠 있다, 진짜.
열쇠 찾았어, 열쇠 찾았어.
아, 네.
보라야, 조심해. 빨리 찾아가지고 2층으로 와야 돼. 오, 저 할머니 되게 무섭다.
진짜 무서워. 할머니, 죄송해요.
<laughs> 할머니, 죄송합니다. 오, 뭐야, 할머니. 와! <laughs> 이거 타고 올라오나 보다.
아, 그러네.
아, 다리가 안 좋으셔가지고 저거 타고 올라오시나 봐.
<laughs> 아, 그럼 빨리 도망가야지, 우리가.
오케이, 그럼 계단 위로 도망가면 되지야.
일로 와봐.
<laughs> 큰일 날 뻔했어.
천천히, 천천히.
뭐야, 여기는 밑에 가시가 있잖아.
이거 봐, 밑에 봐봐. 저 할머니가 다 설치해놓은 건가 봐.
이럴 수가. 빨리 가자. 아, 와, 밟았는데 떨어질 뻔했어.
뭐야, 뭐야, 뭐야. 헉, 진짜?
이거 봐, 사라졌잖아. 이거 봐, 조심해, 밟지 마.
진짜다. 아이, 안 밟고 갈 수 있구나.
밟으면 안 되겠어. 여기도 낡았으니까 최대한 빠르게 이동해보자고. 뭐야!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네!
와, <laughs> 보라야.
콩자야.
이거 바닥이 약해가지고 보라 몸무게를 버틸 수가 없나봐.
그러네. 내 몸무게를 못 버티네.
<laughs> 오, 다행이다. 점프해서 올 수 있잖아. 올라가 보자.
천천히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다 보라야.
여기 길이 있네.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좋아, 좋아.
천천히 올라가서.
여기 조심, 조심.
오, 조심조심.
엄청 얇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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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조심, 조심.
우와.
여기 길 있다.
이쪽으로 와봐. 창문을 열고 떨어지자.
창문을 깨뜨려야지.
창문을 열면 되는데 왜 깨뜨리냐?
<laughs>
여기 너무 시끄럽게 하다가는 아까 할머니한테 걸릴 수도 있어.
맞아. 이 할머니가 덫도 설치했네.
덫을 피해가지고 가야 돼. 조심조심. 어우.
오, 조심해.
살금살금 올라가야지.
살금살금.
아이, 뭐야 이게. 왜 가시 사슬들이 있어?
이거 봐.
조심히 피해가자. 무서워 무서워. 오케이, 여기 올라왔어.
이거로 우리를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습니까?
하하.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데 말이야.
아이고, 아이고. 어?
보라야, 우리 드디어 탈출이야.
<laughs> 알았어.
빨리 와. 여기에 창문이 있거든.
아이, 엄청 쉽네.
자, 탈출!
예!
헤.
와, 빨리 나가자, 우리.
친구야, 우리 같이 가.
나가자. 와, 뭐야!
뭐야! 할머니! 안 돼!
할머니!
할머니가 여기까지 쫓아왔어!
야, 콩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근데 여기 길이 없어.
<laughs> 나 잡혔어!
와, 나도.
할머니, 무서워요! 잠깐, 잠깐, 잠깐. 안 돼! 저기, 보라야, 보라야! 저기 보라색 머리 친구 잡으세요!
근데 여기 길이 없어, 콩자야.
왜 길이 없어? 여기 있다! 무덤 있어, 무덤!
묻어?
무덤 밑으로 빠져! 우와!
그럼 죽는 거 아니야?
아니야, 누가 무덤 밑에 파놨는데 여기에 해골이 있어.
안 돼.
그런데 이 해골 모양이 보라랑 좀 닮았는데?
아이, 콩자랑 닮았는데.
<laughs> 그 원숭이처럼 생긴 게 보라하고 똑같이 생겼어.
<laughs> 너 자꾸 친구 놀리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조심히. 그런데 이거 누가 만들어 놓은 걸까?
어? 그러게? 혹시 그 할머니한테 탈출하려고 만든 건가?
그런 건가? 저기 보니까 또 다른 친구들도 있어.
뭔가? 진짜?
친구야, 가자.
너네도 쿠키 먹고 잡혀왔니?
<laughs> 저 친구 나 때문에 떨어졌어. <laughs> 가자. 하나, 둘, 셋. 올라가야 돼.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올라가는 게 있어.
그러네?
가자. 빠바빠바. 보라부터 올라간다. <laughs> 이럴 수가.
<laughs> 아.
보라야, 윗공기는 맑니?
엄청 맑아. <laughs>
됐거든요. 조금만 있으면 올라가서 우리 이제 탈출할 수 있을 거야.
예! 계단이다.
오, 계단이다. 계단 올라가 보자.
여기로 가면 되나 보다.
그러니까 여기로 올라가면은 우리 탈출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오예! 나 엄청 빠르지?
<laughs> 나도 빠르거든.
근데 좀 힘드네, 이제.
괜찮아. 조금만 가면은 끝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야.
계단 엄청 많아.
그러니까 뭐야 뭐야 뭐야.
왜?
아직 밖으로 나가는 통로가 안 나오잖아.
어? 콩자야.
해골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죽음의 통로인가 봐.
아, 안 돼. 우와, 바닥에 또 가시가 엄청나게 많아.
우리 무사히 살아나갈 수 있겠지?
그럼 잠깐만.
여기 뭔가 좀 불길한 예감이 막 솟아오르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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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뭐야?
오, 뭐야?
깜깜해!
뭐야?
콩자야, 엄청 깜깜해.
네! 아하! 여기 지금 귀신이 막 쫓아오고 있어!
안 돼!
아, 네!
안 돼! 쫓아오지 마세요!
아, 저 좀 살려주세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콩자야, 길이 없어.
보라야, 보라야! 뭐야, 여기 사다리가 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laughs> 아, 큰일 날 뻔했어. 아, 무서워. 보라야! 보라야! 아, 왜 보라 말이 없는 거야? 나 혼자 탈출한 거 아니야, 설마?
우와!
보라야! 왜?
거의 다 왔다.
다행이다. 보라도 잘 왔구나.
<laughs>
그럼 문으로 들어가자. 잠깐만. 불이 켜졌어.
뭐야?
저기요, 저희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기 이상한 아줌마 할머니가 있어요.
저희 좀 들어가게 해주세요. 여기 너무 무서워요.
뭐야, 보라야, 보라야!
뭐야? 안 돼!
안 돼! 아, 여기 뭐야? 왜 할머니가 지키고 있는 거야? 안 돼!
뭐야?
저기요! 저희 살려주세요!
그럼 집에 못 들어가면 어떡하지, 우리?
잠깐만. 여기 들어가는 통로가 하나 있어.
진짜?
나 들어간다! 큰일 날 뻔했다. 이 할머니가 다리가 아파서 내려오지는 못하나봐.
아이, 다행이다.
이 뒷길로 있어, 보라야. 뒤로 와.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보라야 보인다.
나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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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쪽으로 와.
아,
다행이다. 다시 가자. 그래도 다행히 할머니가 다리가 좋지 못해가지고 여기까지 못 쫓아오는 것 같아.
맞아. 근데 아까 쫓아올 때는 엄청 빠르던데 뭐지?
아, 그러니까 저걸로 엄청 빨리 뛰어왔어. 잠깐만, 자. 천천히 가보자고.
아, 콩자야. 그러니까 쿠키를 왜 먹었어?
쿠키가 맛있어 보였거든.
<laughs> 아무나 주는 거 먹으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절대로 누가 아무나 주는 것은 절대로 따라가도 안 되고 먹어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가자, 가자. 뭐야? 잠깐만.
왜?
여기 뭐가 있어?
뭐야? 자동차다.
이거 타고 탈출하는 거 아니야?
아싸, 그럼 가볼까?
그럼 가자! 내가 먼저 갈 거다!
뭐야, 뭐야. 오!
출발!
<laughs> 오!
<laughs> 나 엄청 빨리 갈 수 있다! 우와!
오, 콩자야 좀 나와.
아, 왜?
<laughs>
나 보라 전혀 안 보이는데? 우와! 오, 뭐야. 오, 차! 절대 빠지지 않는다! 떨어지지 않게 빨리빨리 달려가 볼게요!
이거 재밌는데?
나 엄청 빨리 가고 있어, 지금. 장난 아니야! 와, 네! 자, 오케이! 예!
뭐야, 벌써 갔다고?
<laughs> 나 28초밖에 안 걸렸지롱!
안 돼!
보라는 언제 올까?
금방 가니까 조금만 기다려.
아이, 싫은데 가고 싶은데? 나 지금 오줌 매려우는데?
아이, 아무 데나 더 싸.
<laughs> 보라가 언제쯤 올까요?
<laughs>
나 가야만 안 될까요? 아이, 잠깐만, 나 저기 문만 열어서 똥 좀 싸자. 어이, 똥을 싸야 되는데 아무도 없지?
저기요, 저기요, 화장실이 어딘가요? 저기, 뭐야, 뭐야, 뭐야!
왜?
보라야, 빨리 와봐. 나 깜짝 놀랐어, 지금. 여기에 공이 막 떨어지고 있어.
안 돼.
아우, 깜짝 놀라라. 보라야, 빨리 와봐. 이번에는 노란 공이 가고 있어.
어, 뭐야?
빨리 빨리 와봐. 이쪽으로 와서 숨어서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여기서 피할 수 있구나.
이렇게 피해야 돼. 다시 가자마자 또 달려가야 돼. 빨리야, 빨리야, 보라야.
빨리야, 빨리야.
아, 네, 보라야. 아, 오, 큰일 날 뻔했어. 보라 좀만 늦었어도 바로 막혔다고.
어, 진짜.
이거 봐. 오, 지나갔다.
<laughs> 역시 스리리꾼.
오, 뭐야? 우리 이제 마지막까지 온 것 같아, 보라야.
Oh yeah.
예!
어, 근데 저거 뭐야?
바주카포가 있는데?
어, 이거 할머니 보스 나오나 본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할머니다, 할머니! 발사!
할머니가 오고 있어!
어, 쿠키로 발사하는 거네.
오, 쿠키로 공격을 해야 돼.
좋아, 좋아. 어, 재밌다.
우와, 무서워!
어, 이거 재밌는데?
아, 재밌어! 할머니 목소리 너무 무서워!
와! 안 돼! 어, 할머니들 막 나오고 있어!
우와! <laughs> 할머니들이, 오!
어!
언제 내 뒤에 왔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네, 네! 네, 쿠키 맛을 받아라!
어, 안 돼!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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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오! 나 클리어했어, 보라야!
어, 벌써?
야!
안 돼!
<laughs> 나는 가야지.
어, 이거 다시 해야 되네.
나는 저기 위너룸으로 갈 거야. 보라야, 잘 있어. 열심히 싸워.
오!
<laughs> 나는 위너다.
어, 안 돼!
예! 아이, 재밌어. 보라는 고생 좀 하라 그러고. 어, 뭐야? 또 쿠키가 있잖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
어, 콩자야, 나도 같이 먹자!
어, 보라 왔어?
어, 나도 왔어, 왔어.
어? 내가 먼저 다 먹을 거야.
아, 내가 먹을 거야!
<laughs> 왜?
어, 근데 콩자야, 너 왜 이렇게 뚱뚱해졌냐?
나 안 뚱뚱한데?
너 진짜 뚱뚱해졌어!
우와, 보라야!
어?
보라도 지금 엄청 뚱뚱해지고 있어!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안 돼, 근데 손을 멈출 수가 없어.
와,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와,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는 맛이야!
우거우거. 와, 이거 계속 먹을 거야.
<laughs> 근데 보라야!
우거우거. 어.
보라 얼굴이 나보다 더 큰 것 같은데?
나 몸도 엄청 커.
<laughs> 안 되겠다, 보라야!
<laughs>
우리 이대로 인사하자!
그래, 그래. 우거우거.
우와, 보라가 너무 더 커졌다!
아싸, 내가 더 커졌다.
<laughs> 여러분, 오늘 할머니 집 탈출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재밌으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쿠키 많이 먹으면 저희처럼 살찌니까 조금만 먹어야 돼요.
네네, 조금만요.
<laughs> 그럼 다들 다음에 만나요. 모두들 안녕!
안녕. 우거우거.
우각우각우각 멈출 수가 없는 이 맛이야. 우와!
<laughs>